안녕하십니까. 예, 이번 시간에는 요 클립에 관해서 앞에서 우리가 공부를 해 보았는데 혹시 빠진 거 조금 보충해야 될 것들을 한번 모아서 공부를 해 보겠습니다. 자, 클립을 한 개 적용을 했고 또 하나를 가져와서 이렇게 트랙에 놓을 때 이렇게 보통 연결해야 됩니다. 그죠? 이렇게 딱 연결해서 클립들을 이렇게 연결해 나갑니다. 그런데 어쩌다가 이렇게 포개어지면은 이렇게 딱 놓으면 메뉴가 뜹니다. 덮어쓰기를 클릭하면은 요만큼 덮어쓰기 때문에 앞 클립의 요만큼이 없어집니다. 자, 보세요. 없어져 버렸죠. 여기에 덮어봅니다. 끄집어내도 역시 없습니다. 그죠? 자, 되돌리기를 해서 원상복구를 하고, 자, 다시 한번 겹쳐지게 만들고 놓으면은 삽입이라는 메뉴가 있는데, 이것은 요 클립을 여기에다 잘랐어. 뒤에 클립이 요 사이에 들어가고 나머지 부분을 이 뒤에다 놓게 됩니다. 자, 보세요. 여기 잘라서 여기 일부분이 잘린 부분, 앞부분, 뒷부분이 여기가 있습니다. 이렇게 삽입이 돼. 가운데. 자, 다시 되돌리기를 하고 다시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다시 삽입 및 모든 클립 이동은 조금 전에 삽입에서 봤듯이 여기 사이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 뒤에 만약에 클립이 있다면 그만큼 이렇게 탁 당겨 오는 그런 기능이 되겠습니다. 제일 마지막에 crossfade를 한번 눌러봅니다. 그러면 요 앞에 있는 클립과 뒤에 있는 클립이 겹쳐집니다. 이렇게 겹쳐지고 그 위에 트랜지션 시간에 공부할 여기 요 클립에서 요 클립으로 건너갈 때 앞 클립은 희미하게 사라지고 뒤 클립이 희미하게 나타나는 그런 효과가 여기 자동으로 생기게 됩니다. 한번 볼까요? 자, 이렇게 됩니다. 자, 그리고 미리 보기를 우리가 여러 번 해야 되는데 그 미리 보기를 할 때 만약 이대로 두면은 플레이를 시키면 요거 하나만 됩니다.
자, 이쯤도 갖다 놓고 이렇게 플레이를 시키면은 보통은 하나의 클립만, 예, 지금 나갑니다. 대부분은 한 개의 클립만 이렇게 재생이 됩니다. 그래서 원활한 재생을 위해서 우선 여기 보시면 클립과 동영상이 있습니다. 클립은 선택을 하면 요 한 개가 선택이 됩니다. 동영상을 선택하면 이거 전체가 선택이 됩니다. 그리고 중간에 타임 슬라이드가 있더라도 동영상을 선택하고 요 정지 버튼을 클릭하면 자동으로 시작 지점으로 가게 됩니다. 그리고 플레이를 시키면 다 이제 끝까지 재생을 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프로젝트를 이렇게 작업을 하고 나면 프로젝트를 저장을 해야 됩니다. 저장을 해 놓고 나중에 제작으로 가서 파일을 만들든지 이렇게 하는데, 만약에 파일을 다 만들어 놓고 보니까 잘못됐다. 그럼 이거 작업을 새로 해야 됩니다. 프로젝트를. 그래서 프로젝트를 딱 저장해 뒀다면 제작에 가서 파일을 만들어 보니까 잘못됐다. 그러면은 다시 프로젝트를 불러다 놓고 수정하고 이렇게 다듬어서 다시 제작으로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프로젝트 저장을 해 보겠습니다. 자, 파일을 눌러서 메뉴가 뜨면 다른 이름으로 프로젝트 저장, 이렇게 다른 이름으로 프로젝트 저장을 눌러서 위치를 정확하게 이렇게 선택을 하고 여기에 이름을 짓고 그리고 저장을 이렇게 클릭하면은, 물론 이건 조금 전에 이와 같은 이름으로 저장을 했기 때문에 이런 말이 나옵니다만은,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이거를, 자, 이렇게 해서 저장하면 이렇게 이제 저장이 됩니다. 그럼 나중에 이것을 다시 불러서 이제 또 수정하고 이렇게 저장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다시 파일로 만들기 위해서는 프로젝트 저장으로 끝나면 안 되고 제작이라는 곳으로 넘어가게 되겠습니다. 자, 넘어가는데 이것은 다시 한번 강좌를 만들어서, 여기 시간이 좀 걸리기 때문에 제작에 관해서는 다시 한번 강좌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